안녕하세요, 예쇼니예요. 제가 요즘 1일 1팩 도전하고 있는데요. 바로 루루룬 페이스 마스크 핑크. 한 패키지 안에 42장이 한 번에 들어있어서 간편하게 뽑아 쓰면 되는데요. 보습과 진정을 도와주는 히알루론산, 세라마이드, 꿀 성분의 미용액이 보통 마스크팩의 절반 정도 머금고 있어서 1일 1팩 하기에 전혀 무겁지 않고 산뜻하고 촉촉해서 진짜 좋았어요. 이 진짜 좋은 루루룬 팩을 제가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. 랩을 팩 위에 붙여주면 좀 더 깊숙이 흡수할 수 있대요. 마스크팩과 랩을 붙일 땐 위로 쭉 당겨서 붙여주세요. 이제 톡톡톡톡 두드려 흡수해주면 끝! 네, 제가 이렇게 이 루루룬 페이스 마스크 핑크를 한 2주일 정도 사용해봤는데요. 시트가 다른 제품들보다는 확실히 좀 얇아서 밀착력 착 이렇게 붙어있는 게 좋았고요. 다른 제품에 비해 에센스 양이 반 정도 들어가 있잖아요. 매일매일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고 가볍고 산뜻하게 흡수되는 점이 진짜 좋았어요. 약간 이제 저처럼 귀찮음이 심한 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게 세안하고 토너로 닦아낸 다음 그냥 쑥 뽑아서 쓰시면 되니까 그 점이 진짜 매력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른 팩들 좋은 게 많지만 1일 1팩을 생각하신다면 이 루루룬 페이스 마스크 핑크 믿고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1일 1팩 루루룬과 함께하세요.